전 세계가 지금 대한민국 때문에 들끓고 있습니다. 워싱턴 백악관 기자실이 얼어붙은 그 순간 트럼프 대통령은 단상에 올라 단 12초 만에 말했습니다.
한국에게는 핵잠수함이 필요합니다. 핵추진 잠수함 승인하겠습니다.
그 한 문장에 미국의 동맹국들이 무너졌습니다. 일본은 경악했고 호주는 침묵했습니다. 그러나 이건 단순한 선물도 특혜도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이 먼저 제시한 조건, 바로 그 제안이 미국의 결단을 이끌어낸 것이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더 이상 지켜주십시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나아가겠습니다. 미국은 동행하실 겁니까? 라고 당당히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그 요구 앞에 초강대국 미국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순간 70년간 이어진 동맹의 문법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의존에서 협력으로, 보호받는 나라에서 방향을 제시하는 나라로, 위대한 대한민국의 외교가 세계의 룰을 새로 쓰고 있습니다. 사상 초유의 사태, 지금부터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이 충격적인 반전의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2025년 10월 30일 워싱턴 DC. 새벽 공기는 차갑고 축축했습니다. 백악관 기자실은 밤샘 근무의 피로와 식어버린 커피 향으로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죠. 대부분의 기자들은 모니터 불빛에 의지해 졸음을 쫓고 있던 바로 그 시간이었습니다. 그때 기자실 전체의 정적을 깨는 긴급 공지 하나가 휴대폰 화면으로 전송되었습니다. 백악관에서 중대한 동맹 관련 발표를 진행한다는 충격적인 소식이었습니다. 다들 잠이 덜 깬 얼굴로 황급히 카메라와 조명을 켜기 시작하더군요. 무언가 큰일이 터질 것 같은 예감이 공간을 감쌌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또 무슨 일일까요? 기자들은 메모장을 확인했습니다. 그 짧은 순간 기자실의 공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곧이어 트럼프 대통령이 천천히 단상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그의 표정은 평소와 달리 무게감에 짓눌린 듯 진지해 보였지요. 그가 입을 열기 직전 기자실의 모든 숨소리가 멎는 듯한 극한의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그는 단 12초, 짧은 순간만을 할애하더군요. 미국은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공식 승인한다는 엄청난 내용의 한마디였습니다. 현장의 기자들은 자신의 귀를 의심해야 했습니다. 그것은 수십 년의 외교적 상식을 완전히 뒤엎는 발언이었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통신사들의 키보드 소리가 일제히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CNN을 비롯한 방송사들은 이 결정을 전례 없는 일이라며 속보로 타전했죠. 일본과 호주의 당혹감이 화면 너머로 전해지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충격적인 발표는 불과 24시간 전 경주에서 던져진 단 하나의 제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모든 거대한 사건의 물줄기는 사실 그 전날 한국의 고도 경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천년의 역사를 간직한 국립박물관이라는 고풍스러운 장소에서 두 정상이 마주 앉았던 것입니다. 당시 회담의 내밀한 이야기는 놀라움 그 자체였죠. 두 정상 사이의 테이블 위에는 복잡한 잠수함의 핵심 설계 도면이 펼쳐져 있었다고 하더군요. 트럼프 대통령은 그 도면을 보고 미국 기술로도 어려운 일이라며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는 한국 측이 왜 이토록 무리한 요구를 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그의 거부 의사가 느껴지는 순간 회담장의 공기는 얼음장같이 차가워졌을 것입니다. 과연 한국은 이 절체절명의 상황을 어떻게 현명하게 풀어냈을까요? 세계의 이목이 그들의 다음 수에 집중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엄청난 압박감 속에서도 한국의 이재명 대통령은 전혀 위축되지 않았다고 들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단호하고 분명한 목소리로 동맹의 새로운 조건을 미국 측에 제시하려 한다는 뜻을 전했다고 하더군요. 이것은 더 이상 일방적인 보호를 요청하는 자리가 아니라는 선언이었습니다. 동등한 파트너로 협상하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이었죠. 그 자리에 배석했던 베테랑 통역관조차 그 중압감에 쥔 펜이 미세하게 떨릴 정도였다고 합니다. 바로 그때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한 한 미국 보좌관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급히 메모를 건네는 모습이 목격되었죠. 그 메모에는 분명 전략적 위험을 경고하는 다급한 내용이 담겨 있었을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얼굴이 그 메모를 읽는 순간 딱딱하게 굳어지는 것을 현장의 모든 이들이 보았습니다. 그 짧고도 긴 침묵의 순간이 바로 회담 전체의 무게를 말해주고 있었네요. 70년간 이어져 온 동맹의 역학관계가 바로 그 순간 뿌리부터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저희 워싱턴의 기자들은 이처럼 갑작스러운 결정의 명확한 근거를 찾기 위해 며칠간 분주히 움직였습니다. 그 해답은 의외의 장소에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에너지부의 기밀문서를 다루는 한 비공개 회의실이 이 모든 논란의 중심이었더군요. 그곳의 테이블 위에는 JFCS 공동 보고서라는 이름의 두꺼운 문서가 놓여 있었습니다. 이 문서는 지난 몇 년간 한국의 파이로프로세싱 기술을 심층적으로 분석한 결정판 자료였죠. 보고서가 내린 최종 결론은 명확하고 단호했습니다. 해당 기술은 그 구조적 특성상 절대로 핵무기로의 전환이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보고서는 동시에 엄청난 다른 가능성을 함께 열어두고 있었네요. 그것이 바로 이 모든 사태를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과학기술 보좌관이 바로 그 지점을 날카롭게 파고들었다고 합니다. 그는 이 기술이 잠수함의 동력원으로는 완벽한 해답이 될 수 있다고 강력하게 보고했습니다. 핵무기 전용이라는 최악의 위험은 원천적으로 제거하면서 동시에 무한에 가까운 동력을 얻을 수 있다는 점이었죠. 그 두꺼운 보고서의 표지에는 이 위대한 기술을 개발하고 성공시킨 한국 연구진의 이름이 영문으로 빼곡히 적혀 있었다더군요. 트럼프 대통령은 바로 이 보고서를 자신의 전용기에 들고 경주로 향하는 비행기에 탑승했습니다. 어쩌면 그는 이미 태평양을 건너는 그 비행기 안에서 이 중대한 결정을 모두 내렸는지도 모릅니다. 그는 조용히 눈을 감고 있었지만 그의 머릿속은 복잡했을 것입니다. 그의 손에 들린 그 보고서가 바로 일본과 호주는 가질 수 없는 한국만의 결정적인 카드였기 때문입니다. 백악관의 그 충격적인 공식 발표 이후 국방부에서 열린 정례 브리핑은 그야말로 질문이 쏟아지는 곳이 되었습니다. 대변인은 잔뜩 몰려든 기자들 앞에서 한국의 경우는 이례적이고 제한적인 예외를 적용한다는 기존의 입장만을 되풀이했습니다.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가장 앞자리에 앉아있던 일본 기자가 손을 번쩍 들고 일어섰더군요. 그는 도대체 왜 수많은 동맹국 중에서 오직 한국만이 그런 파격적인 예외를 적용받아야 하는지 그 이유를 파고들었습니다. 대변인은 잠시 마른 입술을 축이며 숨을 고르는 듯했습니다. 그리고는 아주 무겁고 단호한 목소리로 그것은 양국 간의 오랜 신뢰의 문제라고 짧게 답했지요. 그 한마디가 소란스럽던 브리핑룸 전체를 순간적으로 침묵시켰습니다. 그것은 기술 이전에 그동안 쌓아온 관계의 무게를 언급한 것이었습니다. 이 발언은 즉각적으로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본의 공영방송 NHK는 메인 뉴스 화면에 한국만 특혜라는 자극적인 자막을 실시간으로 내보냈습니다. 호주 국방장관 역시 자신의 SNS를 통해 그렇다면 우리의 수십 년간의 동맹은 무엇이었냐며 불만을 토로했죠. 그동안 굳건해 보였던 동맹국들 사이의 미묘한 균열이 수면 위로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워싱턴 내부의 기류는 바깥의 소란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한 고위 보좌관은 익명을 요구하며 그것은 단순히 신뢰의 문제가 아니라 기술 격이 다르기 때문이라고 잘라 말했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이 거대한 변화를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이었네요. 왜 그 많은 동맹국 중에 오직 한국이어야만 했을까요? 그리고 왜 일본은 그토록 원하던 기술에서 철저히 배제되어야만 했을까요? 바로 그 같은 시각, 격동의 중심이 된 서울의 분위기는 워싱턴의 상상과는 많이 달랐다고 합니다. 당시 서울 특파원에 따르면 그날 밤 그곳의 풍경은 실로 비장했다고 전해집니다. 새벽 3시가 넘도록 대한민국의 국가안보실의 불은 전혀 꺼지지 않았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그들은 단순한 승인을 얻어낸 것에 대해 마냥 축하하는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더 큰 책임감을 느끼는 듯한 기색이었다고 합니다. 한 젊은 연구가는 이것이 단순한 기술적 승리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상의 기술적 독립선언과도 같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회의실에 모인 모든 이들이 그 말에 담긴 엄청난 무게를 동시에 실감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단순한 무기 도입의 차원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외교부 장관 역시 굳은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며 우리가 드디어 족쇄를 끊고 자율권을 얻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수십 년간 이어져 온 불균형하고 의존적인 동맹 관계가 마침내 새 국면을 맞이하고 있음을 인정한 것이죠. 길고 긴 마라톤 회의가 끝나고 이재명 대통령은 자신의 집무실에서 짧은 한 줄의 메모를 적었다고 전해집니다. 이제는 일방적 동맹이 아니라 상호협력이다. 바로 그 다짐이었습니다. 그날 밤 서울에는 유난히 차가운 비가 내렸다고 하네요. 그렇게 대한민국의 하늘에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같은 시각 워싱턴은 이 결정 하나로 거대한 폭풍의 눈이 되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워싱턴의 아침은 그야말로 온통 한국 이야기로 가득 찼습니다. CNN은 아침 메인 방송 내내 트럼프, 한국에만 핵잠 허용, 아시아 안보 지형 격변이라는 헤드라인을 화면 상단에 띄워놓았죠. 백악관 대변인은 공식 브리핑에서 이것이 동맹국에 대한 미국의 신뢰의 실험이라는 모호하고 철학적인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당연히 야당인 민주당 의원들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그들은 이것이 동북아시아의 군비 경쟁을 촉발시킬 수 있는 매우 위험하고 무책임한 선례가 될 수 있다고 날을 세워 비판했더군요. 미국의 정계가 이 문제 하나로 순식간에 둘로 나뉘어 격렬하게 대립하는 듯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모든 결정은 늘 그런 식으로 워싱턴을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이러한 반대 여론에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을 비판하는 의원들을 향해 이것은 위험한 도박이 아니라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정면으로 응수했습니다. 한 용감한 기자가 그에게 그렇다면 일본이나 인도, 호주 같은 다른 핵심 동맹국들에게는 왜 같은 기회를 주지 않느냐고 물었죠. 트럼프 대통령은 잠시 그 기자를 노려보더니 단호한 목소리로 한국은 다르다고 말했습니다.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그 한마디에 소란스럽던 기자실이 순간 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그가 말한 다름이 과연 무엇을 구체적으로 의미하는 것일까요? 기자들은 그 의미를 파헤치기 위해 다시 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한마디로 일본과 호주의 모든 로비는 사실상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이 역사적인 소식은 곧장 태평양과 대서양을 건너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영국의 유력 매체인 BBC는 긴급 분석 기사를 통해 한국이 사실상 핵무기를 보유하지 않은 핵보유국의 지위로 급부상하게 되었다고 평가했습니다. 뉴욕타임스 역시 일면 기사에서 기술력을 기반으로 한 새 동맹 모델이 아시아에서 등장했다는 심층 진단을 내놓았죠. 반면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한 것은 역시 일본이었습니다. 도쿄신문은 사설을 통해 한국의 이러한 성공이 일본의 안보에 심각한 위협이 되며 불편하다는 기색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아시아의 맹주를 자처하던 그들의 오랜 자존심이 크게 상한 것일까요? 각국의 복잡한 이해관계가 이 하나의 사건을 통해 뚜렷하게 갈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중국의 관영 매체인 환구시보는 예상대로 격렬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미 양국이 일방적으로 아시아의 핵 균형을 깨뜨렸으며 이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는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프랑스의 르몽드는 한 발 더 나아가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아시아의 기존 질서를 완전히 재편하려는 위험한 시도를 하고 있다고 진단했네요.
이러한 혼란 속에서 해외의 군사 포럼에서는 K-nuclear diplomacy라는 새로운 용어까지 등장했습니다. 한국의 네티즌들은 이것이 바로 힘을 바탕으로 한 진짜 외교라며 환호를 보내고 있었죠. 그렇게 세상의 모든 시선이 뜨겁게 한반도로 쏠리고 있었습니다. 특히 가장 불편한 시선으로 한국을 바라보는 것은 바로 이웃나라 중국과 일본이었습니다. 물론 이러한 파격적인 결정을 내린 미 정부 내부의 시선이 곱기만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특히 국무부의 일부 관료들은 우리가 한국에 너무나도 많은 것을 한꺼번에 내주었다며 강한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그들은 이번 결정이 지난 수십 년간 미국이 공들여 쌓아 올린 동맹 관리의 원칙을 근본부터 흔들었다고 깊이 우려했죠. 전 세계를 대상으로 유지해온 강력한 비확산 원칙이 바로 우리의 손에 의해 무너졌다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그들의 이런 체계적인 불안감은 어쩌면 지극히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인류는 지금껏 그 누구도 걸어보지 못한 역사상 처음으로 걷는 미지의 길 위에 서 있었으니까요. 과연 이 파격적인 선택이 훗날 옳은 결정으로 기록될 수 있을까요? 바로 그때 그들의 의구심을 잠재울 또 다른 비밀 보고서 내용이 언론을 통해 흘러나왔습니다. 중앙정보국이 작성한 이 보고서에는 놀라운 수치가 하나 담겨 있었죠. 한국의 핵심 기술에 대한 신뢰도 평가는 무려 98.7%로 이는 전 세계 동맹국들 중에서 1위라는 평가였습니다. 한 국무부의 고위 관료가 그 보고서를 보며 결국 우리는 가장 믿을 수 있고 옳은 파트너를 선택한 것이라는 혼잣말을 했다고 하더군요. 트럼프 대통령도 기자들 앞에서 이와 비슷한 맥락의 말을 했습니다. 그는 그날 경주에서 자신이 복잡한 계산을 했다고 하더군요. 한국은 더 이상 관리해야 할 리스크가 아니라 미래를 함께할 가장 확실한 보증수표라는 의미였습니다. 이 98.7%라는 수치는 다른 어떤 동맹국도 감히 넘볼 수 없는 독보적인 신뢰의 증거였습니다. 그날 늦은 밤, 백악관 집무실의 창문 불빛은 그날의 결정을 상징하는 듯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산더미처럼 쌓인 서류 더미 속에서 마침내 이 모든 것을 결정짓는 마지막 문서에 서명했을 것입니다. 그는 아마도 이것이 자신의 정치가 아니라 역사라고 낮게 중얼거렸다고 하네요. 당시 그의 곁에 있던 한 보좌관이 주변 동맹국들의 거센 반발을 조심스럽게 걱정했다고 합니다. 아마도 당장 뛰기 시작할 일본이나 불편한 심기를 드러낼 중국의 반응을 염두에 둔 현실적인 말이겠지요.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은 그들과는 완전히 달랐던 것 같습니다. 그는 보좌관의 타당한 우려에 시간이 흐르면 모든 것이 답을 해줄 것이라고만 짧게 말했다고 합니다. 자신의 이 역사적인 결단이 당장의 이익이 아닌 먼 미래를 내다본 전략적인 포석임을 강조한 것이죠. 그 순간 대통령 집무실의 불이 꺼지고 창밖의 화면은 깊은 어둠 속으로 천천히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한 시사 다큐멘터리는 그날 동맹 질서가 완전히 새로 쓰였다는 묵직한 자막을 내보냈습니다. 그의 말처럼 모든 것이 정말로 변하기 시작했음을 부인할 수 없었죠. 그리고 그 서명 하나는 지구 반대편 울산의 거대한 조선소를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의 일들은 세간의 예상을 뛰어넘는 놀라운 속도로 진행되었습니다. 한국의 울산에 위치한 한 거대한 조선소에서 역사적인 첫 핵추진 잠수함의 조립식이 열렸죠. 그 뜻깊은 행사에 참석한 수백 명의 기술진들은 애국가가 울려 퍼지는 동안 조용히 고개를 숙이며 그간의 노고에 대한 감격에 젖었다고 합니다. 한 노년의 기술자는 우리가 드디어 피와 땀으로 세계 8번째 국가가 되었다며 울먹였다고 하네요. 그들의 이름 없는 땀과 눈물이 마침내 값진 결실을 맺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현장에 있던 한 외신 기자가 그에게 지금 기분이 어떠냐고 물었습니다. 그는 그저 환하게 웃으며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토록 염원하던 진짜 자립이라고 힘주어 답했습니다. 한국 해군의 한 젊은 장교는 이제 우리의 바다를 우리 힘으로 지킬 수 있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흔들림 없는 목소리에는 자부심이 묻어났다고 하더군요. 서서히 모습을 드러낸 거대한 함체의 측면에는 대한 넘버원이라는 이름이 선명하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차가운 쇳덩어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국이 마침내 스스로의 운명을 개척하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상징이었죠. 그들의 푸른 바다는 이제 그들 스스로가 지켜낼 새로운 힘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 잠수함의 출현으로 동북아시아의 해군력 균형은 이제 돌이킬 수 없이 재편되고 말았습니다. 그로부터 약 3개월이 흘렀습니다. 백악관의 정례 브리핑에서 한 기자가 그에게 다시 한번 질문을 던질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것은 전 세계가 궁금해하는 그 질문이었습니다. 왜 그 수많은 동맹국들 중에서 유독 한국에만 그런 파격적인 승인을 했는지 말입니다. 그는 마치 그 질문을 예상했다는 듯 특유의 여유로운 미소를 지어 보였죠. 그의 대답은 간단하고 명료했습니다. 한국은 지난 수십 년간 말보다 언제나 결과로 자신들의 능력을 증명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동맹국으로서 항상 약속을 지켰다는 신뢰의 표현이었습니다. 그의 단호한 대답이 끝나자 소란스럽던 기자실에는 잠시 무거운 정적이 흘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 순간 잠시 창밖을 바라보며 무언가를 깊이 생각하는 듯했습니다. 그리고는 천천히 입을 열어 의미심장한 한마디를 덧붙였죠. 그것이 바로 자신의 임기 동안 이루어낸 유일하게 완벽하고 성공적인 거래였다고 말입니다. 그가 사용한 거래라는 단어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날 그의 복잡 미묘했던 그 표정은 오랫동안 많은 해석을 낳았습니다. 단순한 무기 승인이 아니었다는 것을 당시에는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그 말에 담긴 진짜 의도는 그가 백악관을 떠난 후에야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백악관 시절을 가까이 보좌했던 한 보좌관의 익명 인터뷰 영상이 공개되었기 때문이죠. 그는 트럼프 대통령의 그 결정이 단순한 무기 거래가 아니었다고 단호하게 증언했습니다. 그는 트럼프 대통령이 동맹국이 스스로의 힘으로 당당히 자립해야만 그 동맹이 진정으로 안정되고 강해질 수 있다고 굳게 믿었다고 하더군요. 그것은 기존의 워싱턴 외교가 따르던 의존을 통한 통제라는 낡은 문법과는 다른 생각이었습니다. 그는 그저 의존하는 동맹이 아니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강한 동맹을 원했던 것입니다. 그의 담담한 인터뷰 영상 위로 트럼프 대통령의 육성 음성이 천천히 겹쳐 들려왔습니다. 진정한 동맹이란 서로를 그저 무기력하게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는 그의 목소리였습니다. 스스로의 발로 당당히 설 수 있도록 곁에서 돕는 것이 바로 자신이 생각하는 동맹이라는 그의 철학이 담겨 있었죠. 장면이 바뀌고 한국의 검고 거대한 잠수함이 파도를 가르며 바다로 힘차게 나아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2025년 10월 30일, 그날 동맹의 정의는 분명히 바뀌었습니다. 의존하던 나라에서 조건을 제시하는 나라로 그들은 더 이상 허락을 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이 먼저 당당하게 제안했고 세상이 그들의 제안에 마침내 응답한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단순한 무기 승인 소식이 아닌 70년 동맹의 판도가 뒤바뀐 역사의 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한국은 다르다는 전례 없는 인정을 이끌어낸 힘은 결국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우리의 독보적인 기술력과 보호가 아닌 협력을 당당히 제안한 대한민국의 외교였습니다. 이 가슴 벅찬 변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한국을 응원하신다면 한국 최고, 한국은 아직 멀었다면 한국 분발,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처럼 가슴 뜨거운 이야기를 더 알고 싶으신가요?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는 위드코리아 채널에서 계속됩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신 그 마음 잊지 않고 기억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남겨주신 생각 하나하나가 저희 위드코리아의 다음 이야기를 만듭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